다음 달부터 이십오 퍼센트 요금 할인이 시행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정부의 통신비 인하 압박이 거세지는 듯합니다. 바로 어제였죠. 이십삼 일 정부가 월 이만 원의 데이터 최대 일 점 삼 기가바이트를 제공하는 이동통신 보편 요금제 도입을 위한 법 개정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통신업계에서는 보편요금제는 정부가 민간기업 고유 권한인 요금제 설계권까지 갖겠다는 발상이라면서 반발하고 있고 법 개정이 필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상당한 진통이 예상됩니다. 관련해서 법무법인 세종의 강신욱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먼저 정부가 이통사 약정 할인율을 이십오 퍼센트로 상향하겠다고 하면서 잡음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네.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요즘 언론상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건데, 그, 실제로 구체적인 내용은 좀 모르시는 게 많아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요.
네.
쉽게 말씀드리면, 이 이동통신 서비스를 가입하려면 두 가지 혜택을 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음, 네.
먼저, 그, 할 수 있는 휴대폰에 대한 보조금을 받던지 아니면 그 보조금에 상응하는 지원만큼 약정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그렇게 법상되어 있습니다.
네. 음, 보조금을 받든지 할인을 받든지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요금에 대해서 직접 할인을 받던지인데 최초에 십사 년도에 할 때는 이게 십이 퍼센트였습니다.
네. 네네. 네.
그때는 사실 가입자가 한 몇십만 명밖에 안 됐는데요.
음.
근데 이제 그 육 개월 후에 가입자가 적고 적, 이제 저조하다 보니까 이십, 이십 퍼센트 올라, 오르면서 지금 이제 한 천사백만 정도가 가입돼 있는데요.
어. 네네.
이거를 정부가 이제 구월 십오일부터 이십오 퍼센트로 그 과거에 소급하진 않고 새로 가입하는 가입자에 한해서 이제 하겠다는 건데, 이게 이제 양쪽에서 다 비판을 받는 게 이제 사업자 입장에서는 이거 법 취지가 보조금에 상응한 보조금만큼 돼야 되는데 보조금이 오르, 오르지도 않은 상황에서 이제 법적 근거도 없이 이제 오른다는 거고, 이제 시민단체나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과거 이제 천사백만 명이 있는 기존 가입자는 없이 하기 때문에 이건 뭐 공약 후퇴다 이런 식으로 좀 지금 양쪽에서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아, 네. 그쵸. 음. 아무래도 먼저 가입한 사람들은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어제는 보편 요금제 도입을 제안을 했거든요.
네네.
이 보편 요금제에 대해서 법 개정을 추진하겠다라고 밝혔는데 보편 요금제가 뭔가요?
네네. 예, 쉽게 말씀드리면 그 현행 그 제일 싼 요금제가 지금 삼만 원에 한 삼백 그 메가바이트 정도의 데이터 요금인데요.
음, 네.
그걸 이만 원에 그 음성 통화로 치면 한 이백 분, 그 다음에 한 일 점 이 기가 정도의 데이터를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네네.
사실 법상에 딱 이렇게 요금제가 못 박혀 있는 건 아닌데 거기 보면 직전 연도 이제 평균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요금은 이제 단위당 요금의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 이제 작년도 거에 대입해 보면 이게 한 이만 원대에 그 평균 이- 음성 통화 이백 분, 데이터는 일 점 이 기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음, 네. 음, 음, 네네.
예.
그럼 이렇게 보편 요금제를 도입하게 된다면 어떤 효과가 기대되는 건가요?
네. 실제로 말씀드린 이 도입 취지 자체가 이제 기존에 있던 혜택 자체가 고가 요금제를 쓰는 사람의 이제 그 편중돼 있다 보니까 이제 무제한 데이터라든지 그런 것들인데요.
네네네. 음,
이제 가장 적게 쓰는 이제 어르신들이나 이런 분들은 사실 데이터를 쓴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가장 최소 요금제를 이제 이만 원대로 내린다라는 데 사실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많이 쓰지 않으시니까요. 네. 음. 근데 또 한편에서는 초법적, 위헌적인 행위다라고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요.
음, 네, 네,
왜 이런 말이 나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도입 취지나 이렇게 혜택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이거 자체에 대해서 반대를 할 사람은 없을 텐데 다만 이제 그 수단에 있어서 이렇게 내용을 보면 그 상당히 법 규정이 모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예를 들면 뭐 그 평균이라는 게 뭐 일반적 이용자의 평균 그렇게 되는데 일반적 이용자가 뭔지도 사실 명확치 않은 사항이고, 그리고 기본적인 요금이 직전 요금의 평균을 잡기 때문에 예를 들면 올해는 당연히 이게 제도가 도입되면 내년은 그 전에보다 낮아지면 그럼 이제 그 다음에는 그 낮아진 요금제의 평균을 하기 때문에 더 낮아질 수, 계속 낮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그 이게 법 개정 사항이기 때문에 국회에서 그 법 개정을 할 때 많은 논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아, 네네네. 음, 앞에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제 업계에서는 우리의 권한을 정부가 뭐 방해하는 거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네네, 네네. 예, 그게 사실 그렇죠. 이제 목적 자체가 아무리 좋다 그래도 사실 수단이 문제인데 이거 자체를, 그러니까 요금제 자체를 정부에서 아주 특정해서 사실 그 대상 자체는 시장제조 사업자인 이제 에스케이티만 하는데 나머지 두 사업자가 안 따라갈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음, 네. 음,
그렇게 돼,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상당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사업자분들이 우려를 많이 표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뭐 이 밖에도 통신비 인하를 향한 정치권의 움직임이 느껴지고 있는데요.
음, 네네.
뭐 단말기 완전 자급제법이라는 것도 나왔거든요.
네네. 네.
단말기 완전 자급, 자급제법이 뭐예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그 현재 그 우리가 대리점에 가면 단말기도 구입하고 이동통신 서비스도 가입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분리하겠다라는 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그 단말기는 딴 데서 사오고 대리점에서는 이동통신 서비스만 가입하게 한다는 건데, 네네.
음. 아, 그러니까 완전히 따로 하겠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우리나라의 독특한 구조인데 이제 그 대리점에 있어서 모집 몇 명당 뭐 이렇게 인센티브나 이런 걸 주다 보니까 사실 대리점 숫자가 뭐 몇만 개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 뭐 편의점보다 더 많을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아, 음. 정말요. 네. 길 가다 보면 다 붙어 있어요, 또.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걸 분리하다 보면 사실 이게 뭐 실제로 취지랑 다- 취지는 또 별건으로 하더라도 현실적으로 한 이만 명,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 생계에 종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사실 좀 생계가 막막해지는 건 맞는 말씀.
음. 네네. 아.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중소상공인들이 피해를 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건 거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강신욱 변호사와 통신사, 통신비 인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